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미국과 협상 경험이 없는 군 출신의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장을 외무상에 임명한 사실을 공식 확인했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북한이 강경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군 출신을 외교 수장으로 임명했다며 이 미북 대화는 더 복잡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의 전문가들은 리선권 신임 외무상이 외교관이 아니라 강경 성향의 군 출신 인사란 점에 주목했습니다. 켄 고스 미 해군 분석센터 국제관계국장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이미 노동당 전원회의 보고를 통해 외교에 관심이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면서 앞으로 북한의 강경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리선권 외무상을 임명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Korea, uh, and then he moved in. And so you want to have a new face uh, as the face of uh, the Ministry of Foreign Affairs, moving away from Yi Yong-ho, who is a traditional diplomat, to somebody who uh, really comes out of the military line to, con, uh, to really kind of convey that hardline message.
이천십팔 년 대미 협상을 이끌었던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 라인이 부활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Question for me related to Lee Sun-kwon's appointment is the question of whether it means that uh, the Kim Yong-chol line is reasserting control over North Korean foreign policy.
하지만 리선권 외무상은 미북 대화를 설계하는 건축가가 아니라 북한의 입장을 전달하는 전달자 역할이 더 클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반면 리선권 외무상이 군 출신이기 때문에 안보 분야인 핵 협상에서 실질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So what we know about uh, Ri is that he has um, a background that is less from the foreign ministry and more from the security side. Uh, in some ways, that might be an advantage because he's more knowledgeable, one presumes, about North Korea's security policy and North Korea's nuclear weapons program than many foreign ministry people.
미국의 전문가들은 당장 미북 대화가 재개되긴 어렵지만 외무상을 교체한 만큼 북한은 더욱 완강하고 타협을 거부하는 접근법으로 협상을 시도할 가능성이 커졌다고 분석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함지하입니다.
마크 램버트 전 미 국무부 대북 특사가 앞으로 유엔 내에서 중국 등 다른 나라들이 미치는 악의적 영향에 대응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십삼 일 브이오에이에 직업 외교관인 램버트 특사가 국제기구국에 발령났다면서 다자기구의 온전성을 지키기 위해 다양한 배경의 외교관들로 이루어진 팀에서 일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업무에는 유엔 체계 안에서 중국 등 다른 나라들의 악의적 영향에 대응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고 말했지만 램버트 특사에게 부여된 구체적인 직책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 관계자는 또 다자기구들과 그 지도부는 설립 취지인 투명성과 법의 지배, 민주주의 원칙을 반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북한이 아프리카 소말리아 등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부패한 나라 중 하나로 나타났습니다. 이 북한 정권이 공공문제에 대한 민간 참여를 제한하고 이 정권 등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억압하는 등 시민들의 감시를 받지 않는 것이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독일에 본부를 둔 국제투명성기구가 이십삼 일 세계 백팔십 개국의 국가 청렴도를 조사한 이천십구 국가별 부패 인식지수를 발표했습니다. 부패 정도를 영부터 백까지 점수로 환산해 높을수록 청렴도가 우수한 나라로 평가한 이 조사에서 북한은 십칠 점을 받아 전체 조사 대상국 가운데 백칠십이 위, 여덟 번째로 낮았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천십일 년 조사 대상에 오른 이래 줄곧 부패 지수에서 세계 최하위권을 기록하면서 가장 부패한 국가 중 하나라는 불명예를 이어갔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는 팔 점을 받아 오 년 연속 세계 최악의 부패 국가에 이름을 올렸고 이천십칠 년에는 백칠십일 위, 이천십팔 년 백칠십육 위 등 청렴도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투명성기구는 북한과 중국, 캄보디아, 베트남 등 공산권 국가들이 공공문제에 대한 민간 참여를 지속적으로 제한하고 있다면서 정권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억압하고 시민들의 감시를 받지 않는 사회구조가 부패를 악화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One in five citizens who accessed public services.
북한은 앞선 조사에서도 재앙적 수준의 청렴도로 부패 개선 사항이 전혀 없다는 평가를 받은 바 있습니다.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도 지난해 발표된 보고서에서 북한의 만연된 뇌물과 부패의 심각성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The report finds that, in effect, this threat of arbitrary arrest and the harsh consequences that follow provides state officials with a powerful means to secure bribes from a vulnerable population seeking to eke out an existence through rudimentary market activity.
국제투명성기구는 이번 보고서에서 청렴도가 높은 나라들은 활발한 언론과 정부 예산 집행에 투명한 공개를 비롯해 정부 관리들에 대한 높은 기대 수준과 독립적인 사법 체계를 갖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미 단체 행사에서 이 북한은 미국과 한국이 도와줄 준비가 돼 있을 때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김정은 위원장의 태도 변화와 국제사회의 공조를 강조했습니다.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구 종말 시계가 종말에 가장 가까워졌음을 발표하는 미국 핵과학자회 주최 행사에 참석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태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은 선대와는 다른 세대라면서 어떻게 하면 국제사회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을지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국제사회를 보는 눈을 좀 시각을 좀 넓혀서 좀 더 이제는 바깥으로 나와서 이 북한도 어떻게 하면 국제사회에서 참 그 존경받고 어 그런 그 회원국이 되느냐 이런 것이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 전 총장은 그러면서 북한은 미국과 한국이 도울 준비가 돼 있을 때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처럼 이렇게 적극적으로 북한에 대해서 좀 그 접근하고 그런 대통령이 없죠. 하여튼 북한으로서 이런 기회를 잘 좀 포착을 해서 활용을 하는 것이 바람직스럽고.
북한의 변화를 위해서는 중국과 러시아의 협조가 중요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대북 제재 완화에 대해서는 미국 혼자가 아니라 유엔 안보리 전체, 즉 국제사회가 제재한 것이라며 북한의 일방적 기대가 아니라 국제사회가 수긍할 북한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반기문 전 총장은 김정은 위원장이 오랜 핵보유 야망을 내려놓을 명확한 동기를 국제사회가 만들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천이십 지구종말 시계 행사는 지구종말을 의미하는 자정까지 백 초가 남았다고 발표했습니다.
Today, the Bulletin of the Atomic Scientists moves the hands of the doomsday clock. It is one hundred seconds to midnight.
이는 지난해 이 분 전보다 이십 초 앞당겨진 것으로 교착 상태에 빠진 미북 비핵화 협상과 이란의 핵합의 탈퇴와 잇따른 군사적 긴장, 그리고 기후변화 등에 따라 지구 종말 시간이 앞당겨졌다고 미 핵과학자회는 밝혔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러시아에는 북한 노동자가 약 천 명가량 남아있으며 이들은 곧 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러시아 외무부가 밝혔습니다. 마리아 자하로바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은 이십삼 일 브리핑에서 여러 어려움으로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송환 시한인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북한 노동자들을 모두 귀국시키지는 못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남은 천 명가량의 북한인들은 노동 허가가 이미 끝나 러시아에서 소득을 얻지 못하고 있어 사실상 안보리 결의가 규정한 해외 소득 북한 노동자들이라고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 내무부가 전날 발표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러시아는 지난해 북한인 만 육천육백여 명에게 관광 비자를, 만 삼백여 명에게는 학생 비자를 발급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시한을 넘어 타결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현재처럼 일 년 단위로 협상을 하는 것은 주한미군 지원 구조의 불안정을 야기한다고 전직 주한미군 사령관이 지적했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사령관은 이십삼 일 브이오에이에 한국 국적의 민간인 고용이나 한국 측이 비용을 부담하는 주한미군 기지 건설 계획은 일 년 이상 기한이 필요하기 때문에 과거처럼 최소 삼 년 이상 단위로 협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 블룸버그 통신은 이날 미 당국자들을 인용해 미국이 분담금 협상이 타결되지 못하면 몇 주 안에 주한미군 기지에서 일하는 한국인 근로자 약 구천 명에게 무급 휴직을 통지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른바 우한 폐렴의 북한 내 확진자는 현재 없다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밝혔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십삼 일 우한 폐렴의 북한 유입을 막기 위한 더블유에이치오의 활동과 북한 내 현황을 묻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이같이 확인하며 북한 보건성과 긴밀히 연락하며 일일 단위로 상황을 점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베이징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 고려항공은 우한 폐렴 유입을 막기 위해 중국인을 포함한 자국민의 베이징발 평양행 탑승을 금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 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